자의금지원칙. 오늘은 자의금지원칙에 대하여 알아볼게요. 자의금지원칙은 한자의 뜻에 따라 다르게 해석됩니다. 그러나 우리는 법률 용어로만 풀이를 하는 것이니 참고하세요. 대한민국 헌법이 보장하는 국민의 기본권. 그 중에서도 자의금지원칙은 국가가 함부로 국민의 자유와 권리를 침해하지 못하도록 하는 중요한 원칙입니다. 쉽게 말해 국가는 법률의 근거 없이 국민의 기본권을 침해할 수 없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 어떤 법률도 없이 갑자기 통행금지를 시킨다거나 사생활을 감시하거나 벌금을 갑자기 더 내라거나 세금을 더 내라거나 통행의 자유를 막는다거나 쟁의행위를 못하게 한다거나 생각해보면 엄청 많이 있겠죠? 국가는 이처럼 법에 근거 없이 이런 행위를 한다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럼 여기서 퀴즈. 만약 국가가 국민의 자유를 침해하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정답은 이미 제정된 법률입니다. 헌법에 따라 만들어진 법률의 근거에서만 기본권 침해가 가능해요. 하지만 예외도 있어요. 긴급한 상황, 예를 들어 국가의 비상사태와 같은 경우에는 예외적으로 기본권 침해가 허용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도 그 침해는 최소한에 그쳐야 하고 임시적인 조치여야 한다는 점 기억하세요. 결론적으로 자의금지원칙은 우리를 보호하는 든든한 방패입니다. 국가 권력으로부터 우리의 자유와 권리를 지켜주는 중요한 원칙, 잊지 마세요. 오늘은 이만, 다음에 다시 만나요.